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믿지만 섭섭한 건 사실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제 친구 중에 어, 대학 시절 제가 디자인과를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일반대를 다니면서 어, 제가 만났던 친구 중에 신앙생활을 잘하는 저의 어, 멘토와 같은 멘티와 같은 그런 영적인 동역자가 된 친구가 있습니다. 어, 그 당시에 이 미대 예술대학의 이 술 문화란 정말 가히 어, 상상을 초월했거든요. 드럼통을 갖다 놓고 막 이 술을 퍼마시고 어, 그런 문화였는데 어, 우리가 이 대학 술 문화에 잠식되지 말자. 우리가 그리스도인인데 분리되지 말고 구별되자. 이런 우리의 신앙의 어떤 모토를 가지고 매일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 친구와 함께 대학 캠퍼스 앞에 있는 교회를 찾아가서 매일마다 기도했던 그런 신앙의 추억이 있습니다. 본당문이 잠겨 있으면 그 앞에 둘, 두 사람이 같이 가부좌를 틀고 앉아서 스무 살에 그렇게 기도 생활을 했던 어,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저는 목회자가 되고 그 친구는 어, 사회에서 어, 이제 부장급이 되어서 사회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그 친구와 만나서 대화를 하는데 대화 주제가 오늘날 젊은 그리스도인들이 왜 교회를 떠나는가, 그런 주제로 이야기를 잠깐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의 말이 제가 참 아프기도 하고 공감이 되기도 하고 그랬어요. 뭐라고 하냐면 이래요. 추 목사님, 요즘 젊은 사람들 교회에 큰 관심이 없습니다. 기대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도 성도들한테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세요. 어, 그런 이야기를 하다. 왜냐하면 성도들이 교회에 실망했고 하나님께 실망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교회는 내 삶에 관심이 없더라는 거예요. 교회 설교 시간에 하는 이야기는 뻔하다는 거예요. 기승전결 교회 봉사, 기승전결 헌금, 기승전결 전도, 이렇게 교회 사이즈를 불리는 이야기만 하지 정작 나의 삶의 아픔과 고통에는 관심이 없더라. 그래서 교회를 다녀도 별 기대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이 없더라. 정작 내가 필요할 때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더라. 정말 간절히 기도했는데 하나님 침묵하시더라. 물론 물론 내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내가 거부하진 않는다. 그것을 내가 그 믿음이 흔들리진 않는다. 하지만 하나님은 정작 내 고통에는 별 관심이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책을 봤더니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 섭섭함이란 감정은 섭섭하게 한 그 대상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너무 큰 기대를 준 나한테 문제가 있다는 것을 내가 봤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기대를 하, 하지 않기로 했다. 하나님께 대한, 그래서 내가 기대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섭섭할 이유도 없지 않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제가 그 이야기를 듣는데 야, 참 공감이 되기도 했지만 마음이 아픈 거죠. 우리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이 섭섭한 게 사실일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많이도 아니고 조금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다른 때도 다른 때 도와달라는 이야기 하지 않잖아요. 지금 조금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외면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박영선 목사님이 이 우리 신앙의 최고의 위험한 시기, 그 최고의 병은 체념과 무관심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신앙의 체념, 무관심 생기는 거죠. 하나님이 도와줄 줄 알았는데, 응답을 주실 줄 알았는데 기대를 저버리더라. 그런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성경 인물들도 이런 섭섭함이란 그런 감정을 느낀 사람이 꽤 많죠. 모세도 하나님의 그 설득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바로한테 갑니다. 그래서 바로한테 갔더니 된통 당하고 돌아올 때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내가 안 간다고 했잖아요. 왜 나를 설득, 설득을 해가지고 이런 수모를 당하게 하십니까? 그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예레미야도 비슷한 이야기 하죠. 하나님이 명령대로 내가 순종하고 사명을 감당했는데 보세요. 이 결말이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설득해서 사명 감당했는데 보세요. 이, 이런 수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다윗도 하나님께 시편 이십이 장에 보면 뭐라고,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나를 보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비웃습니다. 나를 조롱합니다. 나는 안 믿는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조금만 도와주면 될 것 같은데 하나님 왜 이 상황에는 침묵하십니까? 라고 그들의 기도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섭섭함이 담겨 있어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람도 이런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인물이니까 좀 다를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 사람으로 아브람을 한번 보시길 바래요. 그러면 아브람의 입장에 헤아려 줍니다. 자, 일 절 한번 볼까요? 일 절에 보시면 이후에 하고 오늘 본문에 들어, 시작합니다. 이후는 십사 장을 이야기하는 거죠. 십사 장 이후에라고 이야기하니까 지금 십오 장의 이 사건은 십사 장의 일이 있고 난 후에 연결되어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건데, 지난주 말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난주 말씀에 뭐, 어떤 이야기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 집에서 길로, 길리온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가서 대승을 거두죠. 전쟁에서 이루고 납니다. 야, 내가 이, 이겼어 하고 딱 돌아오는데 누구를 만납니까? 멜기세덱을 만나죠. 멜기세덱이 뭐라고 해요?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 당신의 대적을 손에 붙였다. 야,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맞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지. 그걸 깨닫고 있는 순간에 소돔 왕이 묻습니다. 어, 이야기합니다. 너 네가 한 거야. 네가 다 가져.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멜기세덱의 믿음을 차용해서 어떻게 해요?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당신이 주는 거 내가 받지 않겠다. 그런 이야기 멋있게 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 두 사건은 어떤 이야기하면 전쟁과 전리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전쟁과 전리품. 이 전쟁과 전리품 포기한 사건을 이 있은 후에 이 이야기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멋있게 전쟁에 이기고 전리품을 폼나게 포기하고 왔습니다. 근데 집에 와가지고 이제 이불을 탁 펴고 딱 누웠는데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일단 첫 번째는 무서웠을 거예요. 무서웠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내 나라와 전쟁을 하고 왔어요. 이기고 왔지만 그 왕들이 다시 군장을 정비해서 다시 돌아와서 나를 보복하면 어떻게 될까? 무섭지 않겠습니까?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쯤 야구부 친구와 치고받고 싸운 적이 있어요. 야구부 친구들이 어, 싸우는데 제가 이제 선빵을 빡 날렸는데 다행히도 학교 그 수업 시작종이 딱 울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막 애들이 말려가지고 막 이렇게 됐는데 그때 그 친구가 딱 돌아보면서 저한테 하, 했던 말이, 너 우리 선배 데리고 올 거야. 너 선, 너 끝나고 봐. 끝나고 봐. 그러는 거야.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했는데 저는 수업이 안 끝나기를 그렇게 바라게 되더라고요. 근데 진짜 아니나 다를까 그 친구가 수업이 딱 끝나자마자 막 뛰어 올라가는 거예요. 그 쉬는 시간 십 분이 얼마나 긴지요. 얼마나 긴지. 다행히 다행히 그 친구가 그, 그날은 아무도 데리고 오지 않았지만 저는 그때 보복의 두려움이 뭔지를 알았어요. 그래서 며칠 동안 제가 숨죽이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아브라함이 지금 그런 상황에 있는 거예요. 내가 내 나라와 연합군과 싸워서 이겼다. 이게, 이게 지금 자랑스러운 게 아니라 그 왕들이 또 군대를 정비하고 나를 쫓아오면 어떡하나 두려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게 첫 번째 이 이야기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전리품을 포기했어요. 전리품을 포기했어요. 신앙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딱 포기했습니다. 근데 이불을 깔고 딱 누웠는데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쉽죠. 아쉽죠. 아, 뭐 물론 이제 믿음이 생겼으니까 아까운 마음은 아니에요. 아까운 마음은 아니지만 아쉬운 거예요. 네, 아쉬운 겁니다. 아마 여러분, 아, 아니 목사님은 우리 아브라함을 너무 띄엄띄엄 보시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모르지만, 여러분 성경이요, 사실 아브라함이 그 감정을 느꼈다고 성경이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일 절의 말씀에서 위로를 하시거든요. 자, 일 절 말씀 보십시오. 뭐라고 위로하는가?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네 방패래요. 전쟁 용어입니다. 왜 이렇게 전쟁 용어로 내가 너의 방패라고 하실까요? 두려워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이야기하기를 너는 지극히 큰 상급이다. 너의 지극히 큰 사비, 상급이 누구다? 나다. 왜 이야기를 하십니까? 바로 두려움과 아쉬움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두려움과 아쉬움을 주님이 달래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너무 적절한 위로죠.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그 중심을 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마음을 지금 가지고 예배 가운데 앉아 있는지 주님은 중심을 아세요. 자, 그런데 이 너무 적절하고 너무 적당한 이, 이 말씀을 다 받았는데 아브라함이요, 반응이 좀 이상합니다. 자, 보십시오. 위로를 주시는데 동문서답을 해요. 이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위로했더니 뭘 줄, 줄 겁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말하기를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엘리에셀이니이다. 자, 아브라함의 본심이 드러나요. 여기에 어감을 알려면 삼 절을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 자, 삼 절 보겠습니다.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리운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않았으니까 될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섭섭하다. 주님, 내가 섭섭하다. 하나님은 멋지게 위로의 말씀을 했지만 아브라함은 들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속마음이 이런 겁니다. 아, 예. 내가 두려워하죠? 네, 맞아요. 근데 원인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나한테 아들만 줬어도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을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됐고, 이제 됐고 제 종 엘리에셀이나 제가 아들 삼을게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한 만도 한 게 하나님이 너한테 약속을 줄게, 너한테 아들을 줄게 하고 창세기 십이 장에서 요때까지 십 년이 흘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십 년 동안 아들을 줄 거라고 했지만 주님은 계속 약속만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 기대했다, 포기했다, 기대했다, 포기했다를 몇 번이나 했겠어요. 이 완전 희망 고문이죠. 될 듯 될 듯 한데 안 돼요. 처음에는 약속했으니까 주실 거야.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확신이 흐려지죠. 약속했으니까 주실 거야가 약속했으니까 주실까? 약속했는데 안 주시면 어떡하지? 약속한 거 맞아? 이렇게까지 가는 겁니다. 초조함과 답답함이 밀려오는 거죠. 근데 그 당시에 내 마음이 이 초조함이 두려움, 전쟁에 대한 보복의 두려움과 아쉬움, 이게 막 이렇게 마음이 힘드니까 마음이 힘드니까 이게 다스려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섭섭함이 터지는 겁니다. 자, 그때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자, 사 절 말씀 보시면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다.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다시 약속을 주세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 시청각 자료를 보여주십니다. 하늘에 수많은 그런 별들을 보여주시죠. 여러분, 쏟아지는 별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아프리카 탄자니아에 간 적이 있거든요. 그날 거기서 본 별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정말 이런 그림이었습니다. 하늘이 수많은 별똥별이 막, 막 떨어지는 거예요. 막 떨어지는 거예요. 그 별을 이 하나님 얼마나 지금 로맨틱한 장면입니까? 별을 쫙 보여주시면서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러면 아브라함이 어떤 반응을 할 줄 아셨을까요? 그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이런 이 자손을 주실 거군요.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아브라함이 엿다 대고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뭐라고 합니까? 사 절 말씀 보실게요. 아, 사 절이 아니죠. 팔 절 말씀 보시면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지금 이렇게 막 보여주고 있는데 뭐라고 하냐면 또 약속이에요. 또 약속. 이제 약속 말고 증거를 주세요. 증거를. 이때 아브라함이 기대했던 증거는 뭘까요? 갑자기 아내가 배가 불러오던가 입덧을 응? 뭐 입덧을 하던가 아니면 귀인이 찾아와가지고 땅 문서를 당신한테 누가 주라고 합디다 하고 이제 내미덜가 이런 이런 걸 기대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일이 되어져 가는 증거를 요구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고집하세요. 어떻게 하세요? 또 약속 주세요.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죠. 아브라함은 증거를 달라고 하는데, 일이 되어져 가는 과정을 달라고 하는데 주님은 약속만 하십니다. 자, 그러면 질문이 생기죠. 여러분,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응답을 주지 않고 약속만 주실까? 왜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당장 주지 않고 약속만 주실까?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왜냐하면 아브라함에게 땅과 자손은 하나님과 아브라함을 잇는 연결고리인 거예요. 즉 우리에게 하나님 바로 응답하지 않는 기도 제목은 우리와 하나님을 연결하는 연결고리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믿음이 자라나지 않은 아브라함이 만약 응답을 당장 받는다면 그는 하나님을 잊어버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당장 이삭을 주지 않고 약속만 주세요. 그리고 어디까지 인도하십니까? 이삭을 주시고 모리아 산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 뭐라고 하세요? 이삭을 바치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인도하시냐면 너와 나 사이에 연결고리가 없어도 괜찮니까지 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게 되는 어떤 문제가 있죠. 여러분의 기도, 여러분을 기도의 자리에 앉히는 문제가 있죠. 여러분, 그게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는 고리입니다. 믿음을 위한 고리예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약속을 했다면 일이 되어져 가는 과정이 눈에 안 보인다 할지라도 수면 아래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약속 믿고 가야 돼요. 그게 믿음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그걸 줄 거라고 믿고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믿되 하나님이 믿음도 같이 줄 것을 믿는 거예요. 응답과 믿음이 같이 가려면 여러분, 우리가 받은 약속을 믿는 붙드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일이 되어져 가는 과정이 없어도 주님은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수면 아래에서 우리가 보이지 않은 영역에서 하나님 일하고 계세요. 그걸 믿어드리는 게 믿음이에요. 뭘 믿고 뭘 가지고? 손에는 약속만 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과정에서 생기는 하나님을 향한 섭섭함은요, 믿음의 과정에서 필요한 과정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섭섭함을 주님께 내어놓는 것도 여러분 믿음의 일부예요. 자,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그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쭉 보시면 논리가 좀 안 맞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찾으셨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대화가 오늘 일 절에서 칠 절 말씀까지 딱 보면서 중간에 한 마치 소설의 한 부분에 해설처럼 자막이 딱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대화 속에서 하나님과 그 아브라함의 대화 속에 갑자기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해설 한 줄이 딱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어디냐면 육 절입니다. 자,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대. 근데 여러분, 이게 여러분 앞뒤가 안 맞아요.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계속 약속을 주시는데 아브라함은 계속 불신을 해요. 하나님은 계속 타이르고 믿음을 주시려고 하는데 그는 약속을 믿지 않고 뭘 요구했습니까? 증거를 요구했습니다. 그가 믿었습니까? 안 믿었습니까? 안 믿었죠. 안 믿었죠. 근데 해설이 뭡니까? 아브라함이 믿었다고 해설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도대체 어느 부분이 믿은 거예요? 아브라함은 오히려 하나님께 섭섭함을 토로하고 있어요. 그가 하나님 안 믿어지지만 내가 한번 믿어볼게요 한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로맨틱하게 이 별들을 막 보여주시고 그 약속을 하시는 장면에서 아이 됐고 증거 주세요 라고 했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 아닙니까? 여러분 어, 도대체 어느 부분에서 하나님을 믿은 거냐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붙들어야 할 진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믿었다, 믿었다는 동사는 아만이라는 단어인데 이게 어떤 단어냐면 일반적으로 확신을 의미하는 단어가 아니라 신뢰하다, 의존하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목적어가 인격체가 되면, 즉 대상이신 하나님이 되면 그게 하나님을 신뢰하다, 의존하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었다는 의미는 하나님을 놓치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붙어 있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아만이라는 게 조금 발음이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그렇죠. 예, 이게 아멘과 같은 어근이에요. 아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아브라함은 기도 응답의 과정에서 흔들렸고 의심했고 하나님께 섭섭한 마음도 가졌지만 그 모든 일련의 과정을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하나님 아멘 할게요 한 거예요. 어디에 붙어서? 하나님께 붙어서 어떻게든 하나님께 붙어서 하나님 안에서 답을 찾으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그것을 성경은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라고 여기지만 성경은 주 안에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믿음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가끔 신앙생활을 포기하거나 안 하거나 하나님 내가 섭섭해요, 내가 그래서 교회 안 나갈게요 한다 할지라도 그 과정 속에서 내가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너 믿고 있다고 격려하신다는 사실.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이해되지 않아도 아멘 하는 부분이 있죠. 주님은 격려하십니다. 네가 믿고 있구나라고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 섭섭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내가 놀림거리가 되는 것, 여러분 하나님 왜 지켜만 보십니까? 라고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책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떻게든 하나님께 답 붙어서 답을 찾아가는 그 몸부림을 품으시고 우리에게 응답과 믿음을 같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제가 함께 신앙생활 했던 교회 동생이 결혼 후에 임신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가 축하를 해줬습니다. 근데 몇 개월 뒤에 아이를 유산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때 그 친구가 적었던 일기를 공개를 했는데 제가 참 잊을 수 없는 부분이 있어 일기의 일부를 소개해 드립니다. 우리 아이를 먼저 보낸 날 가슴이 찢어질 듯 아프다. 미안하다. 오전에 출근해서 배가 아팠는데 그게 진통일 줄은 생각도 못했다. 진통이 점점 심해져 갔고 병원에 입원은 했고 밤 열한 시쯤 참을 수 없을 만큼 고통스러웠다. 아 소리를 내지를 만큼 내가 내 머리카락을 쥐어 뜯을 만큼 너무 아팠다. 그런데 그러면서 양수가 터져 나왔고 우리 아이가 나왔다. 나오기 싫었을 텐데 엄마 뱃속에서 더 있고 싶었을 텐데 의사가 촉진제를 맞자고 하는 거 아이가 억지로 나오게 하는 게 싫어서 안 맞고 버텼다. 내 배 아픈 것쯤이야 괜찮다고 펑펑 울면서 버텼다. 의사 선생님께 배가 너무 아프다고 하니 힘주라고 해서 힘을 줬는데 툭 하고 아이가 나오는 소리가 났다. 간호사가 검은 비닐봉지를 가져오더니 아이를 담아간다. 우리 아이의 머리, 팔 크기가 다 느껴졌고 탯줄이 나오는 느낌, 태반이 나오는 느낌 고스란히 다 전해졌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살아있던 우리 아이가 스스로 숨을 쉬지 못한다고 한다. 그렇게 내 가슴에 우리 아이를 묻었다. 그리고 이어서 글을 이어갑니다. 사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납득하기가 힘들다.
하지만 나는 어느 순간부터 주님을 향한 무한 신뢰가 생겨났다. 가슴은 찢어지듯이 아프고 쓰리고 눈물 마를 날이 없지만 선하게 인도하실 하나님, 따뜻하게 위로하실 하나님을 의지한다. 언젠가 이 상황도 결국 감사하다고 고백하실 하나님을 믿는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어쩌면 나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라고 생각이 들고 섭섭하고 속상해도 여러분, 우리 마음엔 어느 순간 하나님을 향한 무한 신뢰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토라지고 섭섭해지고 또 어떨 때는 화를 내보기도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하나님께 붙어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차, 답을 찾으려고 하는 몸부림, 그 몸부림으로 오늘 교회를 무거운 발걸음이라 할지라도 내가 주님께 붙어 있고자 주님 앞에 나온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 과정을 주님은 믿음으로 살고 있다고 이야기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주님 우리에게 주님은 믿음과 응답을 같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하나님을 믿지만 섭섭한 건 사실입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때도 있지만 여러분, 그러나 우리 이 고백을 좀 이렇게 바꿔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섭섭하긴 하지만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시작. 섭섭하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 꼭 붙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